데살로니가전서 4장 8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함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그 거룩함을 저버리는 것은, 그리고 그것과 반대되는 부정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고 또 성령님을 저버리는 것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가장 어떤 강력한 경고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르셨는데 그 부르심을 거부하고 반대 방향으로 나아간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므로 라고 이제 이야기하면서 결국 이 4장 4절, 4장 3절부터 7절까지의 이 말씀을 결론적으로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성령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음란과 포함해서 탐욕과 그런 잘못된 욕망의 격정을 따르는 것은 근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성령님과의 관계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 그것에 대해서 지적하면서 분명히 다시 한번 그 모든 것에서 떠나라. 그래서 하나님을 저버릴 것이냐, 아니면은 그 죄의 욕망을 저버릴 것이냐, 선택하라고, 결단하라고 이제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초점은 사도 바울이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하고 또 지금 이 편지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음란과 탐욕과 잘못 죄의 욕망과 그 격정에 대한 그러한 그 사도 바울의 권면은 단순히 사람의 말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을 그냥 바울이 개인적으로 사람으로서 그냥 하는 말이라고 생각하고 거부할 수도 있는데, 그러나 그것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단순한 사람의 말, 자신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여기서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말씀하시는 대로 그것을 대언하는 것이다. 그렇게 전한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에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 대해서 칭찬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가 그들이 바로 바울과 그 일행에게 들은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그러니까 그 믿음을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니까 그 말씀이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가운데 역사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8절 말씀은 그 2장 13절의 말씀과 사실은 이제 같은 맥락의 말씀이죠. 근데 이제 그것을 반대되는 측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2장 13절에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않고 그냥 사람의 말로 받지 마라. 그렇게 하면은 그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너희 가운데 역사하시는데 그 성령님을 너희가 거부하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라고 할 때 여기 사람에는 이제 헬라 원어에서는 정관사가 없어요. 그 관사라는 것은 이 한국말에 없는 그 품사인데, 여기 그 사람의 정관사가 없다는 것은 어떤 구체적인 사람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것은 단순히 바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누구에게나 적용이 되는 거란 말이죠. 그리고 또한 이 구체적인 어떤 사람을 가리키는 정관사가 없다는 것은 어떤 사도 바울 한이나 어떤 한 사람의 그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는 거죠. 어떤 개인적으로 한 개인으로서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대리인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사람은 자기의 어떤 개성이나 자기의 어떤 개인적인 주관이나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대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진리와 그 말씀을 전하는 그 중개 역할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도구 역할을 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님에 대해서는 관사를 사용하고 사람에 대해서는 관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직 사람의 어떤 자기 자신의 그런 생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바로 하나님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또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가운데 역사하시는 바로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다. 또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실은 가장 큰 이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내가 내 개인적으로 기도하거나 또한 말씀을 보거나 또 예배 가운데 우리가 말 그대로 어떤 전혀 다른 사람의 개입 없이 그렇게 내가 하나님께 응답을 받을 수도 있죠. 그러나 가만 생각해 보면 우리의 많은 하나님 것은 사실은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특별히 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내가 하나님 앞에 완전하지 못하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 안 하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씀 안 하시는 것이 안 하셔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계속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중요한 건 우리의 귀가 어둡단 말이죠. 또 들어도 그걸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지혜가 부족합니다. 그것은 뭐 정도의 차이가 있다 뿐이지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쉽게 말하면 이제 통역사의 역할을 하는 것과 같다라고 볼 수 있어요. 스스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사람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 말씀도 마찬가지죠. 특별히 이게 이제 이 욕망의 격정에 휩싸인 이 죄의 문제와 관련해서는 더더군다나 그렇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신앙적으로 거룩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성결하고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높은 그런 거룩의 수준에 있을 때조차도 우리는 늘 우리 자신의 한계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그래서 단순한 어떤 내 개인적인 어떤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항상 비춰보는 게 필요하죠. 왜냐하면은 이 성경 말씀이라는 건 성경 말씀의 저자들은 어떻게 보면 가장 높은 수준의 영적인 수준을 가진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잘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한 수준이 우리가 그렇게 높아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러니까 사람들을, 교회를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근데 그런 수준에 있어도 그런데 낮은 수준에 있을 때, 다시 말하면 기본적인 어떤 이런 죄의 문제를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그 욕망의 격정에 휩싸여서 뭐 이렇게 해도 되는 것 아닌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때는 진짜 이게 영적인 귀가 어두워져 있는 상태죠. 다윗 같은 사람도 사실은 보면은 그가 왕이 되기 전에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뭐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뭐 싸우러 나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이런 식으로 기도를 해요. 그리고 응답을 받아서 거기에 따라 움직입니다. 근데 정작 그가 밧세바의 관계에서 그렇게 범죄를 저지를 때에 보면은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던 사람이 가장 기본적인, 사실은 뭐 신앙을 떠나서 일반적인 세상 사람이 봐도 그냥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아도 사람의 상식적인 판단을 봐도 이 문제가 되는 그런 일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행한단 말이죠. 그만큼 영적인 귀가 어두워져 있는 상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도 말씀하셔서 그냥 얘기를 하면은 깨닫지 못하니까 이 자기 자신의 문제이기 때문에 보지 못하니까 이 나단 선지자가 비유를 들어서 이야기하죠. 다른 사람의 비유를 들어서 얘기하니까 다윗이 막 분노합니다. 그런 나쁜 사람 누구냐? 내가 이게 가만두지 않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다른 사람이 그랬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그렇게 이제 분노하는데 정작 자기 자신이 그런 사람이란 사실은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 있을 때는 더더군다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어려워요. 하나님의 음성을 뭐 사람을 통하지 않아도 성경 말씀이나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수단을 통해서 깨달아 알 정도면은 그 문제에서 그렇다면은 애시당초 그런 기본적인 죄를 짓거나 음란과 잘못된 욕망의 격정과 탐욕, 뭐 선을 넘어서 형제를 해하는 이런 초보적인 죄를 짓지 않는단 말이죠. 그렇게 할 수가 없죠. 뭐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 세상의 상식적인 기준에 비춰봐서도 알 수 있는 문제고, 또 더군다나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는 더더군다나 그런 문제죠. 알 수 있는 문제. 그러니까 그런 것도 모르고 벌써 이게 이거 해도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면 벌써 이게 영적인 귀가 그만큼 어두워져 있는 거예요. 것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다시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한 사람들을 통해서 들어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많은 경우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다윗처럼 그렇게 깨닫고 바로 그 자리에서 회개하면 다행인데, 이게 자꾸 이렇게 내가 수준이 낮아서 마치 어린아이가 제대로 엄마 아빠가 말을 하는데도 잘 못 알아 듣는 것처럼 그런 수준에 있어서 문제가 되는 것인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쉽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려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그렇게 사람들을 통해서 또 그것을 통역해서 번역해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면은 그렇게 그런 하나님의 우리의 눈높이에 맞춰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그것들을 그냥 사람들의 말로 그냥 그렇게 치부하면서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계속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사람이 가진 이 맹점이죠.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깨닫고 보면은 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또 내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다른 사람들의 말을 통해서 이미 다 나에게 말씀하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내가 귀가 어두워서 그냥 그걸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또 교회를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라는 사실을 내가 인정하지 않은 것뿐이죠. 그러니까 핑계를 대는 거예요. 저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마치 그 사람이 그냥 이야기하는 것으로 그런 식으로 받아들인단 말이죠. 그게 일종의 또한 사실은 자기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그 핑계거리죠. 그래서 신약에서도 보면은 그 예수님께서 비유를 드실 때에 그 나사로와 거지 나사로와 부자를 대비해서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부자가 이제 지옥에 있단 말이죠. 그래서 지옥에서 예수님께 하는 말씀 이야기가, 아유, 저 나사로를 살려서 다시 자기 형제들에게 가서 그렇게 살지 말라고, 그래서 지옥에 오지 않고 천국 갈 수 있도록 좀 얘기를 대신 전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비유에서 예수님 말씀하시고 아브라함이 이렇게 살아서 그 세상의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나사로가 부활해서 다시 살아서 돌아가도 말해도 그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그러한 사실들을 다시 한번 잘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계시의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계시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는 분명한 진리예요. 근데 뭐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 말씀을 전하셨을 때 어떤 사람들은 믿음으로 잘 받아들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무시하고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런 식으로 핑계를 대는 거죠. 사실 그 말씀을 나에게 주신 하나님께 순종하기가 싫으니까 나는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게 아니야. 나는 하나님을 저버리는 게 아니야. 저건 저 사람이 이야기하니까 내가 그 말을 안 듣는 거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이런 식으로 이제 핑계를 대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하는 자기 자신을 정당하고 합리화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가 사실은 다윗의 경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다윗과 보면 사울은 이제 그렇게 듣고도 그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 이렇게 제대로 회개를 하지 못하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가진 그런 맹점들이 있어요. 내가 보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문제는 사실은 진짜 내가 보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사실은 듣지 못하는, 보지 못하는 또 그러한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늘 성령님께 귀 기울여야 되고 또 말씀에 귀 기울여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말도 가만 생각해 보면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신앙의 상식에 비춰보면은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냐 아니면 그냥 저 사람이 나한테 하는 이야기냐, 이거 우리가 조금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쉽게 분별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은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날 깨우쳐 주시는 말씀을 듣지 않는 이유가 실제로는 내 안에 있는 죄가 하나님과 성령님을 저버리고 거부하는 것인데 그것이 마치 그것을 이제 인정하기 싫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죄가 어떤 식으로 속이냐면 그 사람의 이야기로 사람이 말하는 것을 내가 그냥 받아들이지 않는 거다. 그리고 그 사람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을 정당한 이유들을 막 또 갖다 댑니다. 뭐 사람이라는 게 다 흠이 있고 또 부족한 부분들이 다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그 하나님과 성령님을 거부하는 그 죄에 대해서 그 하나님 말씀의 진리에 대해서 반역하는 사실은 그 악한 것을 그런 식으로 거짓으로 포장을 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반역하지 않는 것처럼 성령님을 저버리지 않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우리를 자신을 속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은 신앙생활이라는 게 되게 어려운 것처럼 보이지만 신앙생활이 어려운 건 신앙생활 자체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믿으면 세상에서 제일 쉬운 게 신앙생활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고 뭐 우리가 어떤 특별한 달란트나 능력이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 믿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믿지 않으면서 자꾸 이렇게 사실은 나의 불신을 여러 가지 그런 핑계거리를 통해서 정당화하고 합리화하기 때문에 문제예요. 이게 신앙생활이 어려운 이유는 바로 거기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 말씀하셨는데도 그것을 사람들이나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다 말씀하셨는데, 성령께서 다 나에게 말씀하고 깨우쳐 주셨는데도 그걸 무시했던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심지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교훈을 얻어야 되는 게, 이 구약에 보면은 발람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선지자라고 하면서도 제대로 깨달아 알지 못하니까 나귀를 통해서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책망하시죠. 그게 상시 보여주는 바가 큽니다. 사람도 아는, 사람들이 무시하는 그 동물을 보다 더 못한 수준으로, 사람의 뭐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건 둘째치고 사람의 소리도 제대로 듣지 못하고, 그래서 동물의 소리도 듣지 못하는 그런 수준까지 떨어집니다. 동물보다 못한 그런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사실 음란과 잘못된 탐욕과 욕망의 격정을 따르게 되면은 이게 그 우리 인간이 그것을 따르게 되면 사실은 동물보다 더 못한 수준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나귀를 통해서 그런 깨달음을 얻어야 되는 그러한 지경까지 전락하게. 우리가 오늘도 그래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겸손하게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면서 우리가 그래서 상식적으로 비춰보면 다 알 수 있어요. 그게 사람의 말이라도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믿지 않는 사람의 말이라 할지라도 그런 세상 상식이라도 그 가운데서 우리가 사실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알 수도 있는 거죠. 세상 상식이라고 얘기하니까 이게 사실 음란과 관련된 문제는 세상 그런 상식과 다른 문제지만 세상에 건전한 상식을 가진 사람들의 그러한 것보다 내가 더 못한 수준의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가 그런 수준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늘 주님 앞에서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이렇게 분별하고 늘 하나님이 단순히 내가 기도할 때 뭐 직접적으로 나에게 깨우쳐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또 사람들을 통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특별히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뭐 하나님 교회를 통해서 또 말씀을 선포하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잘 깨달아 알고, 그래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거룩하신 은혜와 축복의 길을, 그 진리의 길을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